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에서 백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에서 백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아멘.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아, 이 주의 증거들은 바로 훈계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훈계의 말씀들은 놀라움으로 그 안에 너무나도 귀한 우리들 위한 가르침이 있으므로 내가 이를 훈계들을 내가 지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죠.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주의 말씀을 펴서 주의 말씀을 내가 읽으면 주의 말씀이 나의 영혼 속에 빛을 비추어 주셔서 내가 깨닫지 못하던 것들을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나의 마음을 비추어 주시는 빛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깨닫지 못한 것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는 바로 빛이신 말씀입니다. 깨닫는다. 깨닫는다고 하는 것은 바로 내가 깨어지는 것이죠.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것이 바로 깨트려지는, 깨트려지는 것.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던 그것에서 나오는 것, 그것이 깨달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빛을 비추어 주셔서 바로 내 자신을 깨트리고 나와 깨닫게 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대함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비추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깨트려 주시고, 그래서 오늘도 깨달음을 얻는 우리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정말 백삼십 절 너무 귀한 말씀이죠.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였으면 우리가 막 뛰어가면 숨이 차잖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사모함을 말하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귀한 것을 향해서 막 뛰어갑니다. 어, 귀한 사람을 이제 만나게 됐어요. 그러면 막 뛰어가서 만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그 사모함을 말하는 것이죠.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말씀을 향해 내가 달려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나이다. 바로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말씀의 사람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모함으로 그 말씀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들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 달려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누리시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에게, 그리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발걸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세우셔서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정말 너무나도 귀한 말씀이었 또한 고백이죠. 나의 발걸음, 우리가, 아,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 발걸음을 뛰잖아요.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셔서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에덴 동산이 있습니다. 아담과 이브에게 에덴 동산을 주셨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에덴 동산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이브에게 에덴 동산을 주시면서 모든 것은 열매들은 누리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의, 선악과의 열매를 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열매를 취하면 너가 정령 죽이, 죽으리라 그러셨어요. 근데 마귀는 와서 뭐, 뭐라고 합니까? 이렇게 말해요. 너가 그것을 먹으면 어? 눈이 밝아진다. 하나님처럼 된다. 또 아담은 무엇이라고 어, 말하느냐? 죽을까 하노라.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뭐라고 하셨어요? 정령 죽으라고 하셨어요. 근데 그 말씀이 뭐로 바뀌었어요? 죽을까 하노라. 죽을지도 몰라. 안 죽, 안 죽을지도 모르고 죽을지도 몰라. 그럼 바뀌죠? 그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어떻게 바뀌어요? 그게 아니고 그 선악과를 따먹으면 너는 더 멋있어질 거야. 더 정말 너의 삶은 너 멋진 삶이 될 거야. 그렇게 바뀌어지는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은요, 말씀의 사람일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계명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내가 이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죽습니다. 그러니까 계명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로 사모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에게 주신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십니다. 그것이 마음속에 분명하게 있는 사람. 나는 이것을 지켜야 됩니다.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나는 죽습니다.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말씀의 사람이요 계명의 사람인 것이죠. 우리 우리들이 착각에 빠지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요, 은혜라고 하는 이름하에 계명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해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니까 하나님께서 다 용서하셔. 그러나 무엇도 중요시하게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에덴 동산을 내가 누리기 위해서는 바로 내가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이것을 지키지 않으면, 않으면 나는 죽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에덴 동산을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죠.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마지막 절입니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의 얼굴을 나를 향해 향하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총 아래 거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들, 율례들을 내가 지키는 자로 그렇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얼굴을 나를 향하여 드시옵소서. 얼마나 귀한 노래입니까? 기도입니까? 오늘 우리들도 바로 이 노래처럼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굳건히 서셔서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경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발걸음을 굳게 서서 굳게 서 있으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죄악으로부터 지켜주시고 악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주님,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로 이끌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삼창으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